아니 근데 결과론으로 얘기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 야구는 결과론이야. 왜냐면 우리가 예측을 하는 게 아니니까 결과를 보고 얘기할 수밖에 없어. 기자들도 기사를 쓰는 데 있어서 오늘 경기 결과를 보고 얘기하지 결과를 안 보고 얘기할 수 없거든. 왜냐면 야구는 결과를 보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아, 원래 작전이란 것도 그래요. 성공하면은 아, 칭송을 받잖아. 아, 이 작전 너무 좋았다. 실패를 하면 그거에 대한 책임을 지는 거야. 그러니까 한화이글스가 지금 위기네요. 제가 위기다 이런 말을 연패하는 도중에도 말하고 있지 않았었는데 어제도 이제 폰세 선수가 무조건 연패를 끊어줘야 된다. 걱정했던 부분은 폰세 선수의 컨디션이 어떨 것인가. 어저께 이제 잠깐 더그아웃에서 얼굴을 봤을 때 어우 너무 헬쓱해져 있어가지고 걱정하시는 팬들이 많았었는데 폰세 선수는 너무나 멋진 피칭을 해줬다. 그건 우선 다행. 첫 번째로는 한화이글스 공격이 너무 안 됐어요. 오늘 경기 왜 졌냐고 얘기하면 점수를 못 냈습니다. 우리가 공략을 못한 것도 맞고 이제 최민준 선수한테 5와 3분의 2이닝 안타 5개 치고 공격에서 활발하게 움직이지를 못했고 오늘 공격 흐름마다 이제 병살은 2개로 잡히기는 했는데 1회 말에 이제 문현빈 선수가 치면서 이게 병살이 됐고 5회 말에도 나왔고 흐름이 가다가 끊기고 끊기고 하면서 점수를 못 낸 것도 컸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화이글스 팬들이 오늘 경기에서 가장 이제 답답한 부분으로 넘어가자면 11회 초로 갈 수가 있겠죠. 여기서 굉장히 호수비가 많이 나왔어. 첫 번째는 정준재 선수가 번트를 댔는데 여기서 진짜 갑자기 김태연 선수가 없었다가 생겨났어. 그 정도로 날라와서 김태연 선수가 이 타구를 처리했고 이어서 어려운 타자 최정 선수까지 라인드라이브 타구를 정말 노시환이 잘 잡아주고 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이어서 오태곤 선수가 이제 도루를 시도했거든요. 최재훈의 송구가 기가 막히게 가면서 근데 여기서 잘 잡았으면 그냥 자동 태그로 아웃이 되는 거였는데 황영묵 선수가 이걸 처리하지 못하면서 2루에 보냈고 여기서가 이제 첫 번째 팬들이 화가 나는 부분이죠. 에레디아 선수 타석이었는데 모두가 생각하고 있었죠. 어렵게 승부해야 된다. 그리고 이미 주자가 2루로 갔기 때문에 여차하면 1루에 채워라. 이건 우리가 이미 한번 KT전에서 강백호 선수를 이렇게 하지 못해서 아쉬운 판단이 한번 있었어. 그래서 당연히 여기서 어렵게 승부하고 안 되겠다 싶으면 1루로 채우는 걸 생각하라 하고 팬들은 계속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김종수 선수가 빠른 볼을 2개 던지면서 2연속 직구 승부를 했죠. 그러면서 0대0의 균형이 깨지면서 한 점이 나게 됐습니다. 11회 말에 여기서 왜 최재훈 선수 타석에 이도현 선수를 냈냐는 거지. 이제 우리는 대타를 쓸 생각은 하고 있었어. 왜냐면 최재훈, 이원석, 심우준으로 가는 라인이었기 때문에 최재훈 선수를 모르냐고. 지금 최재훈 선수가 한화이글스에서 출루율이 가장 좋고 지금 흐름이 좋은 타자라는 걸 모두가 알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대타를 이도현 선수를 썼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 타석이 물러나 버리니까 이제 팬들이 대타를 쓰는 거에 있어서도 어떤 기준점이 있는지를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써야 될 때 안 쓰고 안 써야 될 때 쓴다는 얘기를 계속 하거든요.
제가 지난번 리뷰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대타를 쓰는 게 되게 이상해. 오늘같이 흐름에 안 맞게 대타 기용을 하던지 아니면 그냥 나머지 공격에서 그냥 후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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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대타를 따다닥 이렇게 내고서 그냥 그 경기를 종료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왜 이렇게 쓰냐는 거지. 그러니까 오늘은 이게 이해가 안 간다. 그리고 또 10회 말 이 지점도 김인환 선수 그래 이거 대타 쓸 수도 있지. 근데 이제 대타를 쓰고 김인환 선수 여기서 타구 질이 그럼 안 좋았냐? 그건 아니었는데 우익수 플라이로 어쨌든 물러났잖아요. 그래놓고 나서 이 수비에 황영묵 선수가 들어갔단 말이야. 근데 이러면서 수비가 조금 약해진 상태에서 이것도 결과론이죠. 이렇게 된 거에 있어서는. 근데 어쨌든 황영묵 선수가 바뀌고 들어왔는데 아쉬운 수비를 하면서 이것도 어쨌든 스노우볼이 구르면서 오늘 경기를 내주게 된 거다. 수비는 여러 지점에서 잘한 것도 진짜 많았어요. 노시환 선수의 수비 오늘 진짜 좋았거든. 그리고 오늘 SSG도 경기가 사실은 되게 잘 풀리지는 않았어요. 점수를 낼 수 있는 상황에서 사실은 오늘 주루 판단이 좋지도 않고 하면서 낼 수 있는 점수를 못 내면서 이 경기가 사실상 두 팀이 되게 답답한 경기를 하고 있었는데 결국은 한화이글스가 그 아쉬운 판단들이 섞이면서 오늘 점수를 내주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말하고 싶은 건 불펜 투수를 필승조를 좀 정리할 필요가 있다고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는데 정우주 선수의 기용을 왜 오늘 안 하셨는지도 너무 궁금합니다. 정우주 선수가 현재 가장 폼이 좋은 선수라고 계속 모두가 말하고 있는데 의미 없는 경기에 또 정우주 선수를 그냥 기용하려고 하는지 이것도 이해가 안 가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리베라토 선수가 오늘 이제 1회에 수비를 하던 과정에 있어서 이제 넘어지면서 팔 쪽을 다쳤거든요. 경기를 하면서 계속 힘들어하다가 결국 마지막에 교체가 됐어요. 그래서 이것도 걱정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제발 제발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독님이 이제 잔부상이 많아서 야수를 많이 가지고 있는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 뭐 그거야 이제 선수들이 경기 후반으로 오면서 잔부상들을 다 달고서 이제 뛰겠죠. 채은성 선수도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하고 오늘 뭐 리베라토 선수도 그렇고 뭐 최재훈 선수도 사실 100%가 아닌데, 근데 최재훈 선수가 100%가 아닌데 이렇게 최재훈 선수만 계속 나오게 만드는 거는 또 이재원 선수도 몸이 100%가 아니다? 근데 여기서 이재원 선수는 지금 나오지도 못하는 이런 상황에서 또 답답한 거는 허인서 선수를 내렸다는 거고, 그리고 야수를 이제 우선은 또 많이 안고 있는데 이 야수들을 그렇다고 적재적소하게 그럼 기용이라도 잘하느냐 이러면 팬들이 그거에 대해서도 불만이 없을 텐데 야수들은 또 많이 가지고 있어 엔트리에. 근데 야수 기용은 또 오늘처럼 한단 말이야. 김태연 선수는 그냥 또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채은성 선수 나가고 거기에 그냥 수비로 들어와서 그냥 있는 경우로 많이 또 기용이 된단 말이야. 나도 이제 김인환 선수가 오늘 뭐 크게 뭐 문제를 일으켰다 이거는 아니야. 그리고 이제 한화 팬들이 김인환 선수를 이렇게 생각하게 된 거는 김인환 선수만의 잘못은 아니야. 우리가 옛날부터 그냥 김인환 선수를 이렇게까지 막 기용되는 거에 있어서 막 싫어했어?
사실 그건 아니에요. 왜 그렇게 됐는데 작년에 잘 안 되는데도 무조건적으로 기회를 주고 이러면서 우리가 그 답답함이 쌓이고 쌓이고 쌓였는데, 그리고 퓨처스에서 잘 치는 선수들이 있었고 이 선수 좀 봤으면 좋겠다 라고 했었을 때는 그 선수들은 뭐 퓨처스와 1군의 뭐 경계가 크다 그런 얘기하면서 call-up 안 했어. 근데 김인환 선수는 몇 경기 잘 친다, 홈런을 쳤다 라고 하니까 바로 call-up이 되니까, 아니 그러면 이거는 도대체 기회의 공평함은 어디서 오는 거냐. 이게 팬들은 이제 그것도 이해가 안 가는 거잖아. 믿음이 너무 한정적으로 들어간다는 거지. 왜냐면 SSG는 오늘 폰세 선수가 나오면서 이렇게까지 시동을 걸 생각이 없었을 거예요. 화이트 선수를 내일로 미뤘으니까. 근데 어쨌든 한화이글스가 이런 경기를 만들었어. 그러면서 SSG가 마음을 바꿨지. 쫓기는 쪽은 우리거든요. 왜냐면 오늘 우리 한화이글스는 연패가 무조건 길어지면 안 돼서 끊어야 되니까 초반에 점수가 안 되면 초조해지는 건 우리고, 근데 SSG는 이 경기 잡으면 thank you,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건 초반에 점수를 못 내서 이런 거다. 이게 우선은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그리고 나서 오늘 이제 아쉬운 얘기를 한 거고, 저도 좋은 리뷰 너무 하고 싶고 좋은 댓글 막 읽고 연승할 때 막 팬들하고 즐거운 얘기 했었던 그 시간이 너무 그리워. 지금 여러분과 즐거웠던 시간이 막 되게 까마득하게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내일 이제 황준서 선수가 또 좋은 모습 보여줄 수도 있는 거니까, 내일 화이트 선수 그리고 한화이글스는 황준서 선수입니다. 내일 경기 해봐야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